왼발이다.
곰팡이 핀 거 없다. 안 넣어야 돼.
버섯이 곰팡이 핀 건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잘라내야지.
진짜 크다. 엄마 것도 하나? 너무 감사하네. 엄마 이거 뜯어야지.
이쪽, 저쪽. 아, 좋은 데 놓고 찍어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누구한테 한다고?
별이야, 별. 별.
<laughs>
고마워, 일어나줘서.
오늘 이번에 웬일이야?
왜 대구에는 매화수가 없나요? <laughs> 여기 근처에만 없는 거겠죠? 매화수랑 복분자가 없어요. 우리의 해산물 파는 <laughs> 이건 매운맛이야.
야!
와사비 챙겨왔는데 <laughs> 와사비가 떡이 됐어요. 그리고 우리 후식.
떡사비. 쌈장 넉넉히 달라니까 하나 더 줬어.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아, 네?
캠페인 같은 거라서
정말 날 위해서. 근데 우리는 그렇게 콘치즈 <laughs> 바이바이.
또 먹지를 못해. <laughs> 콘치즈 안녕.
너무 무서워요. 밖에 지나간 사람한테 좀.
잠깐만 웃기지 마, 이 빠져.
바로 돌아가는데?
그래? 흔들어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집 상황도 좋지 않고.
응.
너무 웃긴데 사실이지. 다 뜯어서 맛보고 남은 것도 주머니에 싸가.
그래. 이거 원래 양념 맛이어야 되는데 왜 뭔지 알아? 매운맛? 고래맛 매운맛 몰라?
볶음 양념이잖아 이것도.
옴스 버릴 데 없다고 내 입에 버리는 <laughs> 오사장.
미국의 세계적인 색채연구소인 팬톤 컬러 연구소는.
달라진 게 있다면
가재리가 있다는 게.
뭐야 물건.
그렇지. 태우면 더 맛있다. 에이, 태우면 더 맛있다. 싱겁진 않냐? 짜냐? 싱겁냐? 싱겁지?
난 좋은데.
고객님, 머리가 한 손에 다 들어오시네요.
싱겁지 않지?
딱 좋아.
빠밤. 뚜루루. 뭐야?
가리비. 가리비. 응, 아 맞아. 그 가지로 가갖고 내 밥만 끓여놓고 왔어.
잘했어.
그리고 나 지금 회장님 댁에서 일하고 있잖아. 그런데 막무가내 이러면 어떡해.
배는 안 나오겠지.
배 나오는데 엄마가 집어넣어야지.
<laughs> 코로나 끝나고.
코로나 끝나고 언제 끝나? Good morning. 또 이렇게 있을 때 찍어야지. 오, 되게 깔끔해요. 네, 진짜. 안녕하세요.
예.
여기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왜 이렇게 귀엽? 되게 조그맣다. 맛있게 드세요. 드세요. 맛있대?
괜찮은 게 아닌데 그 뿌려먹으면 맛있다던데.
응. 이렇게 뿌려 먹어봐. 소스를 잊으면 안 되죠.
괜찮구나.
내복 같은데?
그럼 이거 잠옷이 내복이지.
먹을까? 아니?
어떻게 낼 거야?
많이 먹으면 안 돼?
아니? 많이 먹으면 좋지.
꼭 찍어 먹어봐.
아,
뭐 선방.
뭐?
입이 비어있잖아.
짠.
응, 고마워.
<laughs> 참. 셰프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큰딸이 없어갖고 개가 안 넘어가더라.
아,
아니야, 근데 대게만 먹으면 우리 욕을 그렇게 안 돼.
왜?
우리가 어렸을 때 대게를 훔쳐 먹었대.
아, 그것 때문에? 그거 먹을 때마다, 아니, 기억 안 나지.
언니 기억이 나? 난 처음 들어봐.
그게 추억이지.
추억이라는 게 다 아까 한 매치 한 매치 듯이 막 얘기하니까.
어, 알았겠냐? 그냥 먹은 거지.
아니, 또 보면 내 집,
애기 때니까.
밥만 줬네.
하루 일당 100만 원짜리인데 김치랑 생선 대가리밖에 없네.
<laughs> 망고가 살아있네.
아 근데 아빠 다 식으면 잘 마셔.
딥 슬립. 좀 나와 조금 함께하는 아침.
네, 어제 뜨겁다니까.
쟁반에 받쳐야 돼.
뜨겁게 이거 파치할 것 같아.
맞네.
뭐?
그만 먹으면 되지.
어제는 봐.
응.
진짜 많더라요. 아, 가라 소리였어. 나는 오라 소리지.
껍질 때문인가?
아, 그렇게 하면 돼?
오늘의 간식.
속상하네.
좋아요, 오늘. 깔끔하죠? 문 닫습니다. 아빠 갈 땐 깨끗한 길로 가야 돼. 왜냐면 거기 흙먼지 날린단 말이야. 먹지 말라고 했지, 차에서.
아빠가 말 된다.
먼지 날린다서 일로 왔다.
응, 엄청 잘 어울리는데?
네.
일회용 나무젓가락. 저 나무젓가락 문제 같아.
얘가 더 문디 같다. 얘 또 시작. 아, 됐다.
응. 그래, 모지름 또 갖다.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응.
내가 벌써 과자 먹어야 된대.
갖고 왔어. 엄마 아빠를 위한 맛동산.
나중에 먹어.
야, 300g에 총이 300g인데 1회가 30g이거든.
응? 응.
175면 이거 1750칼로리다.
칼로리는 거짓말이래.
칼로리 생각하고 뭐 매일 먹어.
걱정 마. 남들 취향 내가 해줄 테니까.
진짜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네.
맛있어?
어, 대박인데?
어깨 넓이로만 벌려. 어.
이렇게.
어. 그리고 서. 그래.
올려.
나보다 멀리 갔는데, 근데.
다시 해볼게.
레디 하면 해. 나 좀 멀리 간다. 봐봐.
소리가 다르다. 오야.
우와.
맛이 옛날이랑 달라.
가만있어 봐, 물이 흐른다.
응.
왜?
사과의 갈변 현상을 심하게 겪고 있어.
뒤집어야죠. 되지 어때?
아니, 그냥 비어 보여.
응. 아니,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 가야겠네.
그는 다 아니겠. 오, 신기하다.
안녕. 여기도 이렇게 최첨단 기술이.
이게 막 신들린 사람처럼 구체적으로.
응.
얘는 엄청 짜.
감사합니다.
알고 보면 커플이었다. 손 진짜 예쁘다, 너.
자외선.
아, 자외선이라니. 다음 걸로 갈아 끼자.
좋아, 좋아.
<laughs> 하지만.
피가 맛없을 것 같아.
아, 그래? 커피가 중요한데?
저는 그게 안 돼. 소화가 돼야 두 번째 음식이 들어올 수 있어. 얘가 엄청나게 부을 것 같은 느낌이.
어, 진짜. 나 다이어트 하다가 먹으니까 양념된 거 먹으면 다음날 이만큼 붓거든?
어.
지금 장난 아니야.
안 붓다 먹으니까.
어. <laughs> 근데 그러고 보면 나는 항상 겨울에 다이어트를 해서 티도 안 나.
티가 안 나.
어. <laughs> 너무 안 나. 후진했어.
그것도 예쁘다.
이건 뭐야? 아, 크림치즈 귀엽긴 한데. <laughs>
얘 담아줄까?
하나 담을까? 남으면 정말 싸가지 먹어.
맞아. 뭐가 맛있어 보여?
얘야. 하나 남아있을까, 캣.
어.
맞아요.
어, 돈 줘. 아, 몰라. 어, 좋아.
여기 좀 시끄럽다.
그래?
스피커 바로 밑이야.
까다롭군.
네, 여기 앉아.
좋아.
너무 그럼 안에 앉는 그게 없나?
그런가?
저 끝에 갈까?
좋아.
예쁘구만. 사람들이 그 나 부산 간 거 영상 찍은 거 보면서 여자친구 생겼냐는 거야.
응, 어, 응, 어,
그래서 아니요, 이랬더니 너무 예쁘게 찍어줘서 그거는 누가 봐도 사랑하는 사람이 <laughs> 찍어준 거야.
어, 어.
<laughs> 안녕. 예쁘면 필요 없다. 아, 될까요?
이거 맞나?
거의 뭐 단팥빵 대박인데.
그니까.
안녕. 고마워. 조심히 가.
그게 아이고 간대. 잘 다녀와요.
안녕.
사 깎는 것도 찍는다.
딸기 앞에 놔둬도 되는데.
그래?
<laughs> 귀엽네. 가려버려?
이게 앞에 놔두면 가려버리잖아.
그래.
그 놔둬도 된다며.
엄마를 찾는 사람이 많잖아.
이거 넣으라고. 두 봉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줘?
5개 아이가?
6개인데?
응.
한번 안아줘. 쑥쑥이 못 데리고 가서 속상하네. 안녕. 조심하고.
정도 있는데요. 네. 한 사흘 전에는 다섯.
곶감 훔쳐가기.
I'm so in love with you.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th. Good took away the pain you dream of me. You're the town of my dark and the place of my grief.